오늘은 아들이 알로에를 가져와서 심어보려고 합니다. 알로에가 뭐 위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여러모로 좋다고 해서 잇몸 질환에도 좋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심어서 먹어보려고 심고 있습니다.
좀 크게.
이거를 알로에를 번식력이 강하다고 합니다. 알로에가. 그래서 지금 심고 화분에 또 옮겨보고 하려고. 쏟아야 되잖아. 이거 찍는 거야? 야, 무겁다 이거.
밑에를 잡아야지.
네, 알로에는 뿌리가 얇습니다. 조심조심 묵직하고.
조금.
알로에는 너무 깊이 묻으면 안 됩니다. 왜 이 살이, 알로에 살이 파묻히면 안 됩니다. 이거
여기 새끼가 있네?
새끼가 지금 이걸로 이제 따가지고 심어야지요.
나중에, 아, 지금 말고. 새끼가 좀 더 큰 다음에.
이게 번식이 되는 거야 이게. 꽃도 이렇게 심다 보면은 옆에 새끼 치는 것처럼 이게 한 10개 정도 막 새끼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알로에가 대단하다 이게. 번식력이. 그래서 조심조심 그래서 흙을 심어주면 돼요.
홈이 어딨어?
이걸 묶어줘야 되겠네. 끈으로.
아니, 안 먹어도 돼. 알로에는 잎사귀가 흙에 묻혀버리면 다 썩어 죽어요. 그래서 잎사귀에 흙, 요 사이사이에 흙이 다 털어줘야 돼, 이렇게.
이게 이제 저기 살이기 때문에 흙 들어가면 안 돼.
옆에도.
그래서 이게 왜 죽어?
새끼 다 죽었네. 엄마가 발로 찌부 시켜가지고 옆에 다 상처 났어.
바로 차서?
그래, 옆에 다 흠집 났잖아.
근동근동거리네. 저기를 심어줘야 돼. 여기다가 지지대 해줘야 돼.
됐어, 이제. 괜찮아.
아니야, 지지대 해줘야 돼. 해줘서 묶어야 돼. 이거 흔들거리잖아.
괜찮아. 이렇게 하면 자기가 알아서. 넘어질라 그러네.
이거 넘어지려고 그래. 무거워서 그래, 무거워. 무거워. 받쳐서 손으로.